여러분 안녕! 오늘은 우유와 젤라틴으로 다이어트 생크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재료는 딱 두 개밖에 없어서 엄청 간단해요. 그럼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판젤라틴은 얼음물에 한 장씩 넣어주세요. 봄, 여름에는 꼭꼭 얼음물에 작업을 해주셔야지 녹지 않아요. 물은 넉넉하게 많이, 그래야 판젤라틴의 향이 적어지고요. 십 분 정도 불려줄게요. 우유의 이분의 일을 그릇에 넣고 전자레인지에 이십, 삼십 초 돌려주세요. 우유는 오십에서 육십 도 정도의 온도가 가장 좋고요. 우유를 너무 팔팔 끓이면은 젤라틴이 잘 굳지 않으니까 살짝만 데워주세요. 젤라틴의 물기를 최대한 꾹 눌러서 제거해주세요. 젤라틴은 이십, 삼십 도에서도 녹아버려요. 그래서 여름이거나 아니면 평소에 손이 뜨거우신 분들은 얼음물에다가 손을 담가서 차갑게 한 다음에 작업을 해주세요. 안 그럼 젤라틴이 녹아서 손에 달라붙어요. 젤라틴 덩어리가 없어졌다면 나머지 우유를 모두 부어서 섞어주세요. 저는 설탕 대신 꿀을 넣어주었어요. 단맛을 내는 감미료면 뭐든 사용 가능해요. 랩을 씌워서 실온에서 굳혀줄게요. 근데 실온 온도가 너무 높을 경우에는 냉장고에서 굳혀주셔야 돼요. 굳히는 시간보다는 상태를 보고 작업해 주셔야 돼요. 굳었지만 세게 흔들면 찰랑거리는 정도, 혹은 이거보다 조금 살짝 더 굳은 정도가 베스트예요. 이제 핸드믹서로 거품을 올려줄게요. 기포가 들어가고 젤라틴이 굳으면서 풍성해져요. 요 정도일 때 음료에 올려 먹기가 가장 좋아요. 저는 한 오 분 정도 휘핑했어요. 삼십 분 정도 지난 상태의 크림인데요. 굳어서 푸딩처럼 되어버려요. 이럴 땐 다시 핸드믹서 고속으로 한번 휙 돌려주면 다시 부드럽게 변한답니다.
만든 우유 생크림을 이용해서 보틀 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레이디 핑거 쿠키에 딸기 소스와 슬라이스한 딸기를 올리고 우유 생크림을 넣어주면 간단하게 완성! 아인슈페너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인슈페너 크림은 좀 더 흐르는 질감이면 좋을 것 같아서 전자레인지에 십 초 데워가지고 좀 더 묽게 만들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젤라틴 때문에 푸딩처럼 굳어버리는데요. 기포가 잔뜩 들어가서 폭신폭신한 식감이에요. 크림이 라이트해서 퍽퍽 먹어도 조금 양심의 가책이 덜해요. 맛은 달콤한 우유 맛이고요. 아인슈페너 같은 경우에는 커피가 아이스라 우유가 엄청 빨리 굳더라고요. 커피 젤리 느낌으로 먹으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은 레시피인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